와, 여러분 이 열기 느껴지시나요? 도파민 뿜뿜! 와, 이 열정 장난이 아닙니다. 대전영시축제 하이라이트 이 퍼레이드 경연대회가 열리고 있는 곳인데요. 정말 내노라 하는 팀들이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어떤 팀들이 참여를 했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와!
십이 대전 영시축제 다섯 번째 날 퍼레이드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 기적놀이를 만나보시죠. 힘찬 신의 패밀리 어서 오세요. 로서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해. 안녕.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소개해드렸고요.
아, 너무 좋아요. 신나요.
이제 이어서.
그리고 이 영시축제 나온다는 자체가 너무 감격스럽고 지금 마음이 너무 들떠 있고요. 이 자리에 와 있는 자체가 행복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일단 너무 기대됐고 영시축제 너무 즐겁게 보고 있기 때문에 작년부터 너무 즐거워서 올해 꼭 멋있는 시범 사람들 앞에서 하고 싶어서 엄청 크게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 일단 뭔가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대전 영시축제에 왔더니 정말 신나고 재밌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대전 영시축제 화이팅!
볼거리가 너무 많은데 이곳은요, 과거전 무대가 있는 대전역 앞 행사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연은요, 대전시립무용단의 유성앤 애랑이라는 무대인데요. 마치 보고 있으니까 과거로 빨려 들어갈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한여름밤의 풍경 저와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떠나가는 새벽열차 대전발 영 시 오십 분.
이제 막 공연을 마치셨는데 좀 어떠세요?
어, 이 한여름밤 열기하고 또 우리 단원들의 열기가 같이 합쳐지니까 그 빅뱅이 일어났다고 할까요?
와, 빅뱅, 오.
<laughs> 네네네. 정말로 꿀잼 도시 대전입니다. 먹거리도 그렇고 또 어떻게 보면 대전이 갖고 있는 다양한 그런 그 색깔 와 보지 않으시면 절대 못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 영시축제는 어쩌면은 대한민국의 hot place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laughs>
대전시립예술단과 함께하는 대전축제.
영시축제 많이 놀러오세요. <laughs>
와, 여기는 소상공인 오픈마켓인데요. 여기 보면 진짜 귀여운 키링도 있고요. 와, 이건 뭐예요? 어, 너무 귀엽다. 귀여운 가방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쭉 가면요, 여기 지금 목걸이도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맛봐도 되나요? 크로키 크루아상. 와, 음, 너무 맛있는데요? 열심히 체험도 하고 이렇게 먹거리도 먹을 수 있는 소상공인 오픈마켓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따라오면요, 아주 아기자기한 도자기 접시도 판매하고 있고요. 음! 와!
네, 이렇게 새겨졌고요. 펜 선물은 당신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어머어머어머.
그래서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와, 대전 영시축제에 와서 제가 성공을 기원하게 됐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아니 이 비트를 막 즐기면서 무대를 막 감상하시던데 원래 힙합 좋아해요?
와, 그렇죠. 와보니까 이제 대회 같은 것들 작게 해서 뭉친 거잖아요. 전 이번에 랩이랑 비트박스랑 이번에 뭐 비보이도 있는데 되게 잘 만든 축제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아, 그래요?
네네.
이 영시축제 보러 오시는 분들 많은데 보러 오시는 분들께 이렇게 랩으로 좀 할 수 있나요? 뭔가?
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여러분들 영시축제, 영시축제 많이 보러 와주시고 지금 여러분들까지 지금 아무것도 없던 지금 대전의 새로운 파워풀한 영역이 미치는 시작 영시축제 여러분 많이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와우!
뿌뿌뿌!
뽀뽀뽀.
이렇게 영시축제 와서 사람들하고 만나면서 이렇게 교감하고 소통하니까 어때요?
네. 사람들 너무 많아서 너무 도파민이 끌어오르고요. 팬들도 조금 와주셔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어, 와, 그러면 나에게 힙합이란?
네. 밥 먹는 거랑 같이 삶이지 않나 싶습니다.
와, 자, 가보겠습니다. 영시축제 홍보래 시작!
여기는 영시. 따라오는 영시. 감사합니다.
여러분, 대전의 밤은 아직도 뜨겁습니다. 팔월 십칠일까지 아직도 즐길 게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늦었어, 늦었어. 빨리 오세요. 갑시다.